아니, 어디까지 가야 돼요?
여기, 여기.
어디요?
여기 다 왔어요.
아니, 산에 오면 항상 다 왔다 다 왔다 하는데,
아니, 진짜 여기 로프 있잖아요.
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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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거기 그 진짜 삼이다. 진짜 삼이다.
이야,
아, 근데
와.
이거, 이거.
제가 보니까 이 사구더라고요. 꽤 오래된 거예요, 이거.
오!
아. 신봤다! 진짜 이게 삼이구나.
와, 와, 진짜, 오!
나 처음, 처음 봤네.
근데 원래 인삼은 그렇게 캐는 게 아니지.
와. 오!
어머, 어머.
와!
<laughs> 지금 이곳은 저와 같이 약초 공부하신 분이 어, 경영하시는 산인데요.
약성이 뿌리 밑에 내려와가지고 이때 요거보다 좀 더 노랄 때 캐면은 약성이 그래서 황절삼이 제일
이게 삼을 전문으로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건 아니죠?
많이 심었어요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삼을 농사를 지으려고 심어 놓으신 거예요?
예.
아, 그런 거예요?
예.
아, 저는 안 그렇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분이 <laughs> 재력이 되신 분이라 삼농사 지을 분이 아니거든요.
여기도 있어.
아니, 그렇게 막 해면 어떻게 좀 신기한 그 좀 그,
좀 그 귀하, 귀하게 카셔야지 그냥 막. <laughs>
야, 아니
지금 바빠.
<laughs> 이게 지금 뭐 산양삼이죠. 이 몇 년 됐어요?
예. 이거요.
예.
한 오, 육 년 정도 됐죠.
오, 육 년.
예. 그래서 여기, 지금 이게 낙엽이 지면 이래요.
아, 여기에 많이 있는 거예요, 지금?
예. 여기 아니면 이게 다른 데도 못 찾는데, 저 위에 가도 못 찾는데. 그냥,
음, 그럼 뭐 한 사람은 못 먹는 거지 뭐.
아니, 아니, 그걸 후려봐야지.
아니, 나 필요, 나 필요, 아니, 나 필요 없어요.
그 저녁에 섭퍼져.
아니요, 아니요.
어! 나왔다!
아니, 근데 대충 그냥 하니까 나오네요.
아니, 그러니까 그냥 줄 맞춰서 사장님.
줄 맞춰서 해놨.
이건 아예 벌써 싹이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. 자, 이제 무조건 빠지다, 빨리.
어머, 어머.
자, 밑으로 내려가.
자,
거기도 다 그렇게 해놓은 거 이제.
자, 이게 사유지에서 우리가 산양삼을 한 뿌리씩 채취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약초방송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약초방송 사랑해주세요.